아니, 피다는 게 이게 맞나? 와,
공블리님 진짜 세지? 엄청 세요. 저희
처음 느껴보는 맛입니다, 이거.
처음 느껴보는 맛이래요, 용환이가. <laughs> 무슨 맛이야?
달콤한 맛. <laughs> 어,
그래 얘기하니까 그거 생각난다. 옛날에 쿠키런 있잖아.
어.
그 무슨 맛, 무슨 맛 쿠키 막 했던 그런 거 생각. 아, 난 옆에 있는 애랑 싸우고 있네. 응, 던지는 게 제일 어렵네.
와, 녹았어, 벌써?
어,
어,
감탄의 연속이제.
근데 그냥 <clears throat> 공개 팟으로 갔으면 지금 1차 보스 잡고 있는데.
뛰어.
네, 제가 달리겠습니다.
용다리가 달린대요. 너 그거 들어왔어? 리코?
안 들어왔구나.
근데 니 왜 마이크 대고
<laughs> 내 마이크에 대고 얘기를 해버렸네.
떨어졌나?
<laughs> 아니, 가고 있습니다. 다 왔습니다. <clears throat>
빠르지? 장난 아니지. 나 아까 그 10단계에서도 나 달리기도 다 안 했는데 계속 보스 금방 잡으셔가지고
아,
등에 땀나더라.
이거 조금 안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귀한석? 부활석?
아,
어?
귀환석이 오링 났다네.
귀한석이 뭔데?
이거, 포탈 타는 거. <clears throat> 이거.
그거는 마을 자판상인이 파는데?
그거 끝나서 저기 안에서 못 산대요.
아, 아.
이거 안에서 살 수 있어? 안에서 살 수 있나?
어, 그거 구독한 사람은 저기 상점에서 살 수 있어.
왔다, 왔다. 왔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하면 사건 사고가 끊이지가 않는다.
응, 나와. 나다, 나다, 살려줘, 살려줘.
제가 갈게요.
붙어.
나야?
방금 노아콩이 그냥 도망간 것 같은데. 아, 어, 나야, 나야, 나야.
나 안 돼.
살려줘.
저 법사.
꽉 앞에줘. 아니, 안 돼도 그거 내 그거 원안에는 들어왔대.
어.
작은 원이니까. 어, 어. 아, 왜 또 나야? 아, 안 돼. 어, 살았다.
어, 어.
아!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일어나지 마.
아, 막판 장판에 맞았다.
우와! 어, 뭐, 업적됐다. 스피드런. 우와, 감사합니다.
와. 스피드런 없죠.
너도 했어? 나도 했어.
예.
용환이 아이템 잘 나와야 되는데.
들고 있습니다, 저도. <clears throat>
이거
떠라! 오!
장갑 떴어요, 용환이.
감사합니다.
오늘요?
아, 에? 아니요, 아니요. 장갑 노란 거.
<laughs>
나 신발 줘. 신발, 신발, 신발. 난 아무것도 안 주네.
나 이거 졌어요? 응. 왜요? 보면서 게임하게. 아, 궁금해서. 점점 떴네. 근데 이거 영상 보면 다른 게임 하려고 하는 거야.
좋구만.
진빈이가 아까 많이 돌렸어, 몇 번을. 다 돌렸어. 그래서 오늘 무기도 먹고, 까지 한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그래요.
전투 속도가 있다고?
어디가 어떻게 해요?
전속 붙었네.
용환아, 레디하래, 레디.
예.
야.
나 지금 장갑에 <laughs> 빠져가지고.
아, 처음 보는 장갑이라서 지금 한번 봤습니다.
나중에
네네네. <laughs> 장갑 구경하느라고.
계속 뭐 할까?
장갑에, 장갑에 전속 붙어
따뜻하네요, 이거. <clears throat>
뭐 집중하네?
있대요.
게임하네? 오늘 못해요. 내일 준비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좋은 거 붙어 있는 거야.
전속 붙어 있대.
음.
나는 느낌이 있던데?
전속 그거 띄워야 되는데.
응. 통장 돌려갖고 다른 거 나오네.
좋겠다.
전속이 많으면은 평타 치는, 왜 이래? 누더기 쿰.
서울대 병원에 다 잘해야지. 힘들고 살피고
개꿀.
나도 모르는 게 약일 거예요. <laughs> 아마 아니다.
야, 이번에
검진 받았다가 그냥 검진 안 하잖아.
이거
이거
와, 이제 벼락 맞아 죽을 뻔했다. 이거. <laughs> 아니, 뭐, 벼락 치는데 죽을 뻔했어. 버스를 태워주시는데 자꾸 뛰어내리려 그러네.
내 친구도
아니, 구슬 그냥 팀 전체가 하나 되어 다 먹은 거 아님 저거?
저도
아, 내 나이트봇이랑 싸우지 말라고 자꾸.
밑에 있어요. 그러세요? 모르겠어요. 인간관계에서 그냥 친하신 분들끼리
던지는 게 제일 어렵던데.
할 거라는 건
아니, 저 던지는 거보다 세셔.
시원시원하잖아요.
어, 그렇네. 내가 폭탄 죽기보다 그냥
폭탄 죽고 있는데 몹이 없음. <clears throat>
날 다녀와.
이게 필요 없지 이거.
아니, 그 올라오면, 아니, 올 필요가 없구나. 올 필요가 없다. 빨리 열심히 뛰어.
어.
어, 안 먹어졌네. 아, 왜 안 죽네.
와, 저 키베를 안 하고 와야지 바로 찍네.
여기 중간에 제가 두앙칸 제 이름. 중간에 하여튼 보스 제가 원래 흰 색깔까지 막 붓을 못 뿜잖아. 흰색 뿜지를 못해.
Let's go. 나야.
니 왜 죽었어? <laughs> 어,
니 막아라.
응.
아, 나였네. 내가 막았어야 되네. <clears throat> 니 표식이 있었네.
괜찮다. 죽였다.
와. 노아콤 패턴도 쓰기 전에 뒤지게.
그러니까 노아품이 이게 급하게 도망가는 느낌이라.
나.
누구야?
나야, 나.
너네?
니가 막아야, 니가.
어, 네. 어, 들어가. 어, 들어갔다. 살렸다.
저 이제 구슬 던질 때 되는데. 아우! 죽겠다, 쟤. 와, 저것도 안 해?
와, 옷을 던지기 전에 끝내버렸어. 자, 이번에는 신발 주라. 신발 줘, 신발. 됐지? 신발.